안녕하세요. 롯데알미늄 제습기 엘디에이치 칠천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제품은 생활 환경을 더욱 쾌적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. 롯데알미늄 제습기 엘디에이치 칠천은 일일 제습량이 칠 리터로 약 삼십 점 일 평방미터 구 점 일 평의 공간에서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물통 용량은 이 점 영 리터로 충분한 양의 물을 저장할 수 있습니다. 에너지 효율은 삼 등급이며 제습 효율은 일 점 칠삼으로 뛰어납니다. 소비 전력은 백육십칠 와트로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합니다. 이 제품은 다양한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. 연속 배수 기능으로 물을 계속해서 배출할 수 있으며 풍량 조절 기능으로 원하는 풍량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만수 알림 기능으로 물통이 가득 찼을 때 알려주며 습도 표시와 습도 자동 조절 기능으로 원하는 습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부가 기능으로는 버튼 잠금 기능이 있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타이머 기능으로 원하는 시간에 작동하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이동 바퀴가 있어 이동이 편리하며 최저소음은 삼십육 데시벨로 조용하게 작동합니다. 무게는 십이 킬로그램이며 크기는 이백팔십, 오백, 이백 밀리미터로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